대한민국은 로마 제국이다. 제2의 로마 제국이다. 로마 제국은 그러면 뭐 하는 나라인데, 인류 문화가 처음 생겼던, 문화와 문명과 산업과 기술과 이렇게 경제가 발전했던 그런 큰 위대한 나라가 로마 제국입니다. 그 로마 제국은 문화가 시작된 나라예요. 인류 역사 제1곳이라. 근데 대한민국은 그 문화를 갖다 완성한다는 겁니다. 문화를 완성하고 그 다음에 복음을 완성하고 모든 구원을 완성해가지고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그런 완성하는 나라가 대한민국 제2 로마 제국. 대한민국 그래서 아주 유명한 나라입니다. 유럽에 있는 로마 제국이 중요하냐, 대한민국에 있는 이 로마 제국이 중요하냐? 우리가 훨씬 중요합니다. 국민학교 1학년이 중요합니까? 국민학교 6학년이 중요합니까? 물론 1학년이 안 들어가면 6학년이 안 되지만은 그래도 이 국민학교 1학년보다도 중학교 6학년이 낫고 중학교 1학년보다도 3학년이 좀 더 나은 거고, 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인류 문명과 문화가 시작된 그 로마 제국보다도 그것이 완성되는 대한민국이 더 위대한 나라다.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 로마 제국은 그런 걸 뭐가 그러면 좋았는데, 제가 많이도 막 딱 5개만 이야기하겠는데, 첫째로 종교의 자유가 있었다는 겁니다. 옛날에는 종교 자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로마 제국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었다. 참, 참, 참 좋은 나라죠. 쓸만한 나라죠. <laughs> 참 모범된 나라죠. 로마 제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었다. 그 다음에 기독교가 국교가 됐다는 거야. 기독교가 국교라는 거야. 모든 국민들은 다 기독교를 믿으시오. 다른 이런 불교 같은 거 이런 거 우상숭배하는 종교는 믿으면 안 됩니다. 기독교를 다 믿으세요. 기독교가 종교의 자유가 있고 기독교가 국교가 됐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래 한참 세월이 있다가 세월이 오래 가다 보니까 약 518년, 약 한 500년 정도 세월이 가니까 예수 믿는 것이 조금 조금 자꾸 변질이 돼. 약간 좀 달라져. 아, 이거 안 된다. 그래서 원상 복구를 했다는 겁니다. 그 종교 개혁이라 그래요. 잘못돼 가고 있는 걸 갖다 바로 잡았다는 겁니다. 종교 개혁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은 정통 기독교보다도 이단이 더 많습니다. 지금 저 앞에 지금 공원 옆에 거기다 이단 하나 건물을 지어놨는데 지금 이 학생들, 이 청년들 많이 유혹을 할 겁니다. 그 이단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단은 종교 기독교가 아닙니다. 이단은 교주가 있고, 교주가 자기가 구원자고, 그거는 천국 구원받지 못하고 천국 못 가는 곳이 그 이단이야.
자, 그래서 종교 개혁을 했다는, 틀린 것을 바르게 딱 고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틀린 것을 바르게 고치니까 하나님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그래서 복을 많이 줘가지고 산업혁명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막 이제 산업이 잘 되는 게 1차 산업, 농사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이 목축업도 잘 되고, 그 다음에 공장도 잘 만들고, 기계도 잘 만들고, 모든 게 다 잘 돼. 산업혁명, 생산이 확대가 됐다는 거예요. 모든 물질 문명이 그냥 풍성하게 차고 넘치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것을 갖다 조금만 알고 예수를 갖다 잘 믿으면 하나님은 그냥 막 큰 축복을 줍니다. 그냥. 여러분들을 보니까 내가 앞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아가지고 다 부자 될 것 같아요. 좀 잘못된 걸 고쳐가지고 종교 개혁을 해가지고 바르게 딱 믿으니까 하나님의 산업혁명의 축복, 모든 그런 생산이 물질 문명이 그냥 확 일어나가지고 그냥 큰 그런 경제 대국이 되고 부강한 나라가 됐다. 근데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예 부흥이 일어나서 문예 부흥. 막 예술이 발달하고 이제 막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뭐 이 글도 잘 쓰고 문예가 부흥돼 가지고 참 문화가 발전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참 문예 부흥이 잘 돼 있죠. 예술이 잘 돼 있죠, 그죠? K-팝 그 이름 없는 팝까지 다 하면은 한번 한 1,000명 이상, 1,000명 개의 팀이 된다 하더라고. 그렇게 많이 있어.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 사람들은 노래 부르고 춤추고 이런 거 하는 건 다 잘한다는 겁니다. 문예 부흥이 됐다. 산업혁명만 돼가지고 뭐 먹는 것만 받고 먹는 것이 아니고 문예가 머리가 좋아져가지고 공부를 잘하고 그죠? 실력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중상주의. 물건을 만들어가지고 갖다 팔면 장사가 잘 돼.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요새 장사가 잘 안 돼가지고 참 나라가 지금 어렵다고 하는데 장사가 잘 돼. 중상주의. 아주 뭐 상업이 참 잘 되는 거래. 갖다 팔면 그냥 뭐 전부 돈이야. 가져가면 전부 다 사. 배에다가 그냥 물건을 한 거 싣고 가면 그냥 뭐 싹 다 팔고 와. 그게 뭐 중상주라 그래. 아주 상업이 잘 됐다. 그 다음에 지리사강의 발견. 그러면 어디로 갖고, 지리상의 발견. 요리 가면 아프리카고, 요리 가면 아메리카고, 요리 가면 미국이고, 요리 가면 아시아고, 저리 가면 호주고, 저리 가면 러시아고, 이 지구를 다 안다는 겁니다. 우리도 잘 몰라요.
아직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나도 대한민국에 살아도 대한민국 나라 지금 안 가본 데가 많습니다. 나는 백령도도 안 가봤고, 저 흑산도도 못 가봤고, 저 울릉도도 못 가봤고, <laughs> 안 가본 데 많아요. <laughs> 근데 이 사람들은, 이 로마 제국 사람들은 세계 모든 그런 지역을 다 가봤다는 겁니다. 이 지리상의 발견이라 그래요. 야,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는 세계 모든 나라에 우리나라 기업이 안 간 곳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문명과 문화와 산업과 경제 이런 게 안 들어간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상당히 잘하고 있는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느냐? 하나님은 그럼 왜 그렇게 로마 제국을 했느냐? 세계 선교하라고. 거기 가가지고 거기다가 복음을 전하라고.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에 나가서 미국도 가고 이제 뭐 세계를 막 나가는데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돼요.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졌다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 다 인류가 다 죄사함을 받고 영생에서 구원받았습니다. 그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우리도 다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됩니다. 우리가 오늘 오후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원리를 우리가 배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건 큰 거 구원받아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그 정상이지. 하나님의 자녀만 되면 그건 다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고 나는 아들이 돼가지고 아버지 유업을 상속받아요. 하나님의 상속을 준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 뭘 상속 주는데 내가 원하는 거 싹 다 줍니다. 돈이 원하면 돈을 주고, 명예가 원하면 명예를 주고, 지식이 원하면 지식을 주고, 건강이 원하면 건강을 주고, 하나님이 좋은 걸 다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유업을 우리에게 상속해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인류 역사, 대한민국은 인류 역사 제2고시가 된다. 그게 바로 한강의 기적이라는 겁니다. 조국 근대화 민족 중흥 역사, 한강의 기적을 꽃피고 열매맺는 나라, 산업화가 되고 민주화가 되고 선진화가 되고 세계화된 나라, 산업화, 민주화, 선진화, 세계가 된 나라, 그게 대한민국이라는 겁니다. 그런 나라가 하나 대한민국밖에 없어. 다른 나라는 없어. 하나님의 세계를 지배한 나라가 5개가 있습니다. 이 세계를 지배해가지고 지도한 나라를 5개가 있는데 그 첫째 하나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약 한 200개의 나라를 갖다가 정복을 해가지고 지배하고 다스렸어요. 근데 전부 다 여호와의 종교, 기독교로 전부 다 만들었어요. 그 200개의 나라를 갖다. 잘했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나라 다음에는 뭐냐, 로마 제국입니다. 로마 제국은 세계를 복음화했습니다. 세계 지리상의 발견, 세계 안 간 데가 없어요. 세계 간 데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해가지고, 우리나라도 첫 번째는 그 목사가, 선교사가 온 것이 아니고 신부가 먼저 왔습니다. 천주교가 먼저 왔어요. 천주교가 먼저 오고 뒤에 이제 나의 기독교 선교사가 왔는데, 로마 제국도 선교를 잘했지만 대한민국도 선교사를 잘합니다. 세계에서 선교사가 제일 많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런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축복을 다 받게 되어 있습니다. 선교를 제일 잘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기독교도 제일, 예수를 제일 잘 믿습니다. 제발 어린 아이들도 다 예수 믿으러 오고, 나이 많은 할아버지도 다 예수 믿으러 오고, 여자도 오고 남자도 오고 어린이도 오고 어른도 오고 싹 다 오는 날. 대한민국은 예수를 잘 믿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로마 제국은 지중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동양과 서양, 중동지방, 중동지방을 보고 우리가 오리엔탈이라고 그래요. 오리엔탈, 아프리카, 애굽, 이 나라들을 갖다 전부 다 싹 다 다스렸습니다. 그 다음에 나라가 이제 대영 제국, 영국입니다. 영국은 대영 제국인데 태양이 지지 않는 나라. 세계 모든 지역에 영국 영토가 있어요. 배에다가 물건을 갖다 한 것 가득 싣고 가면은, 호주에 가면 호주에 가서 팔아가지고 호주로 다 사버려요. 호주가 영국 나라가 돼버렸어요. 또 남아프리카 공화국 거기 가서 또 팔아가지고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영국 땅이에요. 그 다음에 남미 아르헨티나도 영국 땅, 영국 나라야. 인도도 영국 나라였어요. 중국도 영국 나라였어요. 전부 영국 땅이야. 세계를 갖다 싹 사버렸어요. 그래서 영국은 대영 제국은 태양이 지지 않는 나라, 세계가 전부 다 영국 나라예요. 그 다음에 미국입니다. 미국은 전쟁을 되도록이면 잘 나누고 평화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모읍니다. 자, 뉴욕으로 다 오시오. 그 다음에 미국으로 대학교 다 유학을 오시오. 미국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미국에 유학 많이 가지요. 미국에 유학 공부하러 유학생들을 많이 모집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유엔의 어떤 회사들 사업할 사람들을 유엔으로, 워싱턴, 뉴욕, 워싱턴 쪽으로 다 오시오. 뉴욕으로 다 오시오. 세계 평화를 유지하면서 사람들을 갖다 인류를 모아요. 모아가지고 미국의 사람들이 가면 제일 먼저 보고 배우는 것이 기독교 예수 믿는 겁니다. 아, 미국이 왜 잘 사는 거 했더만 가만 보니까 참 기독교 예수를 잘 믿구나. 그래가지고 다 따라 나가지고 예수를 믿어가지고 배워가지고 한국에 와가지고 전부 다 전도해가지고 다 교회가 세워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다음에가 이제 한국입니다. 대한민국은 미전도정자, 아직까지 복음이 안 들어간 나라는 전부 다 한국이 다 앞으로 복음화할 거예요. 미전도종족, 전도가 아직 안 된 나라. 대한민국은 미전도종족, 아직 전도가 다 안 된 나라를 갖다 전부 다 복음하는 그런 큰 가업이 있는 큰 일을 하는 나라입니다. 인류 역사 제2곳이 문명국가와 영성시대를 연다. 제2 로마 제국이고 제3 선교의 축이고 제4차 혁명의 축복을 받고 세계 5대양 6대 7대 인프라 구축도, 인프라 구축이라는 것은 이렇게 그 연결, 다리, 뭐 공항, 비행기, 다리, 배 이런 게 전부 다, 이런 게 전부 다 인프라라 그래요. 이게 하늘길, 바닷길, 육지길이 인프라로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세계 중심지가 돼. 7대 인프라 구축돼가지고 세계 5대양 6도를 통해서 7대 인프라 구축돼가지고 우리는 대한민국의 세계 중심지가 되어 사람들이 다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 기독청이 있고 그래서 여기 참배하러 오는 거예요. 그게 성지 순례라. 성지에 가는 거. 순례객들이 성지에 가서 순례하러 가서 참배하는 것이 성지 순례. 이 대한민국의 본부라. 그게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는 겁니다. 큰, 큰 영광이고 명예고 축복입니다. 한 사람이 와서 그 사람이 한 사람이 왔다 가는데 최소한 한 1,000만 원씩을 갖다 돈을 쓴다 하더라고. 그러면 세계 사람들이 왔다 하면 싹 다 한번 가보세요. 우리나라는 있는 게 돈밖에 없어. 천지에 그냥 막 돈이 굴러다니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국민들은 다 부자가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자, 그래서 하늘길, 바닷길, 육지길이 다 연결돼 가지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비행기가 많죠. 비행기가 많고, 비행기 회사가 많고, 배가 많고, 차도 잘 만들고, 군함도 잘 만들고, 잠수함도 잘 만들고, 상선, 무역선도 잘 만들고, 다 잘 만들어. 많아. 그 하늘길, 바닷길, 육지길을 다 연결하는 그런 인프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길은 로마로 통한다. 법은 로마의 법을 지킨다. 종교는 로마의 기독교를 믿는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그렇게 우리 세계 사람들이 다 와서 보고 잘 배워서 가는 그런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이 발전할 때 한강의 기적이 일어나서 한강의 기적, 조국 근대화 민족중흥 역사, 조국 근대화 민족중흥 역사, 산업화, 민주화, 선진화, 세계화, 남북 통일가 이제 앞으로 남은 것이 이제 우리가 남북 통일인데 남북 통일이 거의 다 돼가 있어요.
북한 사람들이 통일된다는 거 다 아는데 남한이 북한보다도 훨씬 더 잘 살고 부자고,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자동적으로 대한민국의 국민이 된다더라고. 남북 통일은 저절로 통일이 된다. 그래서 남북 통일과 8천만 민족보와 기독교 국교가 되어 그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고 초막절 성회랍니다. 초막절 성회는 예수님이 재림을 맞이할 그 준비하는 그 성회가 초막절 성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재림을 맞이할 어린 양의 신부들을 갖다가 기독교 신자들을 예수님이 재림을 맞이할 그 믿음의 사람들로 다 성령을 다 입혀서 신부 단장을 시키는 거예요. 영적 무장을 시킨다. 기독교 신자들을 예수님이 재림을 맞이할 영적 무장을 시켜서 어린 양의 신부 단장을 시킨다. 그게 초막절 행사예요. 자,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고 초막절 성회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할 그 영적 무장을 잘 시키는 그런 귀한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죠? 삼국통일과 고토부 영토확장의 축복, 그 아시아 대연방인데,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스라엘은 자기 민족끼리, 이스라엘 유대 민족끼리 12지파라. 이스라엘은 자기 민족끼리 12지파라, 그죠? 뭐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이렇게 유대인들은 자기 민족끼리, 유대 민족들이 전부 다 해가지고 한 200만 명밖에 안 돼요. 그 가지고 12지파를 만들었어요. 유대인들은 자기 민족을 가지고 12지파를 만들었어요. 대한민국은 세계 사람들을 전부 다 가지고 12지파를 만들어요. 세계 기독교 종주국가야. 세계 기독교의 대표자가 되는 나라야. 세계 기독교를 인도하고 지도하고 그런 주체가 바로 대한민국이라. 그래서 이스라엘은 자기 나라를 나라 사람들만 12지파를 만들었는데 대한민국은 세계 나라 사람을 12지파로 만든다. 그 12지파 이야기가 첫째는 아시아 대연방제국의 한계성입니다. 자, 첫째는 아시아 대연방제국의 옛날 고구려 신라 백제 됐던데 남한과 북한과 만주 몽고 여기 한 나라가 돼요. 남한과 북한과 만주와 몽고가 한 나라 돼요. 이것이 아시아 대연방제국이라 그래요. 예, 그렇게 용어가 나오더라고. 신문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아시아, 그러니까 우리 한반도, 남한과 북한과 만주, 몽고가 된 아시아 대연방제국 하나, 그 다음에 중국, 일본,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 동남아시아, 소아시아, 인도, 중동, 아프리카, 남미, 그 다음에 북미, 서유럽, 이러니까 전부 12개가 된 게. 세계 12집, 12세계를 갖다 12지파로 만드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12지파를 했지만 대한민국은 세계를 갖다 12지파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님 백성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계. 그러면 앞으로 우리나라 특징이 종교는 전부 다, 세계 종교는 전부 다 기독교가 다 되는 것이고, 세계는 종교의 자유시대가 돼가지고 모든 나라가 기독교로 딱 돼가 12지파로 딱 돼서 이제 우리가 영적 무장을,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할 그런 영적 무장을 딱 하고 있으면 예수님이 재림주로 딱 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천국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렇죠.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 한반도 자체가 이게 성지라. 성지. 한반도가 세계 중심지고 세계 성지가 되고 세계 순례객들이 와서 참배하러 오는 그 본부가 바로 이 한반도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 부산내로부터 이제 목포로, 부산 목포로, 대전으로, 뭐 인천으로, 그 다음에 평양으로, 저기 저 뭐 신의주로, 서울로, 강릉으로 다 어디 있는데 아무 쪽으로 가면 돼요. 한 군데만 싹 안 모여도 이 한반도 내만 따오면 돼. 한라산에서 백두산까지 이 한반도 전체가 성지 순례가 돼가지고 순례객들, 참배객들이 다 모여드는 그런 귀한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 보통 한 번 올 때 한 20만 명 정도로 생각하더라고. 20만 명 정도. 세계 인류가 약 한 앞으로 80만 명 된다 그럽니다. 그러면 한 번 올 때가 한 4분의 1 정도. 20만 명이 와가지고 대한민국에서 한 사람이 1,000만 원씩 돈을 쓰고 갔을 때는 대한민국은 엄청난 경제적인 그런 효과가 일어납니다. 다 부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 부국강병 강성대국 국윤융성 국태민안에서 국이 선야하는 나라가 됩니다. 무슨 말인가요? 잘 모르고. 부국강병, 부자가 되어서 큰 강한 나라. 부국강병 강성대국 국윤융성 국태민안에서 국이 선야하는 나라 되고 태평성대 태평성국 태평성세를 이루면서 부귀 영화를 누리는 그런 태평천하가 된다. 대한민국을 어디를 가도 다 편해. 뭐 요새 뭐 어디 가면 어디는 불리하고 어디는 선하고 어디는 뭐 안 좋고 문화시설이 안 좋고 안 좋고 한데 그거는 임시 현상이고 앞으로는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도 똑같아요. 서울의 종로나 홍대나 그렇죠. 다른 어디 나라도 지방도 똑같아진다. 제주도나 뭐 강원도나 어디든지 가든지 대한민국은 똑같은 그런 문화적인 그런 시설이 갖춰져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제2 로마 제국, 교회가 약 한 20만 개 건축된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교회가 건축되어 있는 것이 약 한 2만 개 정도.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땅이 있고 건물이 있는 이런 교회로 된 것이 땅이 있고 교회 건물이 있고 지은 그런 교회가 약 한 2만 개 정도. 나머지 한 3만 개는 상가 같은 데 있는데 이런 거. 그래서 약 한 5만 개에서 한 6만 개를 이렇게 통계가 안 나온다 하더라고. 자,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에는 교회가 20만 개 건축이 되어지고 목사가 약 한 100만 명에서 300만 명이 양성되어지고 장로 및 전도사 그런 전문 사역자들이 한 1000만 명이 양성되어진다. 뿐만 아니고 기독교 신자가 약 한 1억 명 되어진다. 우리 대한민국에 1억 명 되어지고 인구가 약 앞으로 한 10억 정도 될 것이다. 이렇게 다 합치면 일본, 중국까지, 그 다음에 남한과 북한과 만주, 몽골, 카자흐스탄, 중앙아시아, 동남아시아까지 싹 합하면 인구가 우리나라에 한 10억 정도 된다. 그래가지고 선교사 10만 명을 파송해가지고 세계를 복음하는 그런 초막절 성회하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초막절 성회는 주로 공연 행사를 합니다. 종교 공연입니다. 종교 행사를 지금은 가만 앉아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행사인데 이 초막절 행사는 종교 행사야. 종교 행사가 공연 문화가 돼요. 공연 문화. 그래서 전부 다 음악으로 노래로 거기에 다 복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앞으로 우리나라가 앞으로 세계를 지도하는 그런 귀한 나라가 되는데, 그리고 공연 문화를 가지고 초막절 성회를 해서 세계 복음화를 시키고 예수님을 재림을 맞이할 그런 신부 단장을 잘하는 그런 영적 무장을 잘하는 교회가 대한민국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의 그 축복이 어느 정도냐. 그래서 세계에서 제일 부자라니까요. 앞으로 대한민국은 우리 하나님이 큰 복을 주셔가지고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모바일 디스플레이를 대한민국밖에 못 만든대요. 한국 공장들이 그거 안 만드니까 세계가 스톱됐다 하더라고. 미국도 못 만들어. 미국이 한국 보고 핵 잠수함 만들어달라, 구축함 만들어달라, 핵 이지스 구축함을 만들어달라, 핵 잠수함을 만들어달라, 비행기를 만들어달라, 뭐 만들어 중국, 미국이 달라 그래요. 근데 트럼프는 또 얌체가 돼가 만들어 달라는 것이 아니고 돈 안 주려고 기술을 가르쳐 주라 그래요. 참 웃기죠. <laughs> 못 가르쳐준다.
자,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 제2 로마 제국, 제1 로마 제국은 문명과 문화가 시작됐던 시대고, 우리 대한민국은 문명과 문화가 영적으로 다시 완성되는 나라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해서 우리는 다 이제 이 세상 시대는 끝나고 저 하나님 나라 천국 시대로 천년왕국으로 다 들어가서 왕노릇하는 그런 사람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